안녕하세요, 마음대로입니다. 이번 영상은 스포츠 상담 심리사 자격증 도전기 제2탄입니다. 제가 앞서 1탄에서 체육 비전공자들은 스포츠 상담 심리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 건강 및 운동 관련 자격증을 취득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나마 가능성 있는 축구로 시험을 보기로 했고, 그래서 오늘은 대한축구협회 D급 자격증을 어떻게 딸 수 있는지 그 과정에 대해서 설명해보고자 합니다. KFA 지도자 자격증은 크게 P, A, B, C, D 5가지로 나누어져 있고 그에 따라 지도할 수 있는 연령도 다릅니다. D급 지도자 자격증은 축구 경력이 없어도 만 19세 이상인 경우에 지원할 수 있어서 축구 엘리트 교육을 받지 않은 일반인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7년 이상 선수 경력이 있는 지원자들은 D급을 건너뛰고 C급부터 지원할 수 있습니다. 일단 D급은 크게 필기와 실기시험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필기시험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 강의를 모두 수강 후에 기준 점수 80점을 넘으면 합격 처리가 됩니다. 대략적으로 유소년 선수들의 특징, 유소년 훈련법, 생리학, 영양학 등에 대해서 다룹니다. 인터넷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수강을 하시고 시험을 보시면 되는데 수업에만 집중하시면 크게 합격하는 데는 무리가 없습니다. 필기시험에 합격하시면 실기 연수를 들을 수 있는 자격이 생깁니다. 실기 연수는 대한축구협회 아카데미의 어플리케이션이나 홈페이지 공지사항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실기시험은 4일 동안의 연수 과정에서 치르게 됩니다. 연수의 3일차, 4일차에 시험을 보게 되는데 크게 코칭 실기와 A형 실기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코칭 실기는 강사님들 앞에서 동기들을 데리고 훈련을 직접 실현해 보는 것입니다. 같은 기수 동기분들을 데리고 훈련을 지휘하고 강사님들 앞에서 평가를 받게 됩니다. 훈련을 하기 전에 훈련 계획서를 강사님께 먼저 제출을 해야 하고요. 계획서 양식은 따로 마련해 주십니다. 대략적으로 훈련의 목적, 훈련의 내용, 훈련 시 필요 인원, 물품 등 훈련의 전반적인 내용에 대해서 작성해야 합니다. 제가 시험을 봤었을 때 구체적인 썰들은 영상의 길이로 인해서 다음 영상에 올리도록 할 테니 다음 연수 후기 영상을 확인해 주시고요. 다음으로 A형 실기시험 설명드리겠습니다. A형 실기는 패스, 드리블, 슈팅, 저글링 4가지 시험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이 중 3가지 시험을 통과해야 합니다. 패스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패스는 동서남북 4가지 방향으로 콘을 세워두고 4회 중 2회는 오른발, 2회는 왼발로 진행을 해야 합니다. 공은 콘과 콘 사이로 지나가야 하고 콘에 닿으면 실패로 간주합니다. 또 반드시 볼은 땅볼로 가야 합니다. 4개 중 3개 이상을 8초 이내로 완료하면 성공입니다. 이때 마지막 공이 콘 사이를 통과하는 시간이 8초 이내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강하게 차야 합니다. 두 번째로 드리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리블은 18초 이내로 5개의 콘을 돌아서 드리블을 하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드리블을 하게 됩니다.
출발은 오른발, 반환점을 돌면 왼발로 드리블 해야 하며 콘을 건드릴 때마다 1초 추가됩니다. 경로 이탈하거나 오른발 구역에서 왼발로 터치한 경우 출발점부터 다시 출발을 해야 됩니다. 세 번째로 슈팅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슈팅 같은 경우에는 페널티 에어라인 밖에 5개의 공을 세우고 10초 내로 발등으로 슈팅을 해야 합니다. 여기서 꼬발로 차거나 인사이드로 차면 인정이 되지 않고 반드시 발등으로 차야 합니다. 슈팅한 5개 중 3개 이상이 네트에 바로 맞으면 합격입니다. 다만 슈팅한 공이 골포스트나 크로스바 혹은 땅에 맞고 네트에 맞는 경우에는 실패로 간주됩니다. 마지막으로 저글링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글링은 30초 내에 양발을 이용해서 10m 거리를 리프팅하면서 왕복하면 됩니다. 저는 영상을 촬영할 당시 시간이 촉박해서 한 번에 성공해야 된다는 압박감으로 인해 성공을 하지 못했는데요.
비겁한 변명입니다.
아이러니하게 지도자 시험을 볼 때는 운 좋게 합격을 했습니다. 지금부터 보여드리는 영상은 잘못된 예시 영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언뜻 보시면 무난하게 합격한 것 같지만 자세히 보시면 인사이드 터치와 무릎으로 저글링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시험장에서 이러시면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셔야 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저처럼 축구의 신이 왔다 가서 실전에서는 꼭 성공하시길 바라봅니다. 지금까지 총 4가지의 시험을 설명드렸는데요. 겉으로 보기엔 쉬워 보이지만 시험 특유의 긴장과 압박감으로 인해서 저희 기수에서는 20명 중에 5명 정도가 A형 실기를 합격하지 못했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그만큼 열심히 준비하고 있다는 것이기 때문에 잘 준비하셔서 모두 합격하시길 바랍니다. 실기시험 관련한 구체적인 팁은 다음 D급 연수 후기에서 아주 상세하게 따로 다룰 예정입니다. 이상 마음대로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